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한서준의 급등주 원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흥아해운이 지금 제가 딱 예상한 대로 시나리오를 그리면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분명히 음봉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또 이렇게 말로만 말씀드리면 언제 그러냐라고 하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제가 바로 어제입니다, 여러분들. 21시간, 21시간 전에 영상 올려드렸고요. 자, 딱 이렇게 대응하세요. 한 발 남았습니다. 라면서 썸네일과 함께 영상 분석해서 올려드렸습니다. 흥아해운의 시나리오 예견해드린 거 영상으로 직접 확인을 하고 가실게요.
흥아해운의 주가 시나리오, 이 시나리오를 어떻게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까? 자, 여기서 또 한 번 음봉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분명히 나올 수는 있어요. 내일 음봉으로 마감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또 한 번 그 이후에도 하방 매수세 유입과 이 고점을 넘기면서 상한가까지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보셨죠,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음봉이 나올 거고 이후에 상한가까지 추가 상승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오늘 예상대로 음봉으로 주가 흐름 나타났습니다. 음봉으로 마감했어요. 흥아해운. 이제 하방 매수세 유입과 상승하는 그 흐름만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는 건 딱 두 가지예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흥아해운의 시나리오를 이렇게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흥아해운 과연 어디서 매수를 하고 또 어디까지 목표로 하고 매도를 해야 될까? 자, 이 타점 역시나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 두 가지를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흥아해운으로 분명한 수익을 뽑아갈 수 있으실 거라 제가 장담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집중을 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강조드리는 종목들은 웬만하면 하루 이틀, 길어야 일주일 내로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더진이라는 종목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불과 이틀 전 월요일에 올려드렸었습니다. 월요일이면 이날입니다, 여러분들. 이날이고요. 자, 이날 이후로 보세요. 얼마나 급등이 나왔습니까? 오늘만 29% 넘게 급등이 나왔고요. 이날 제 영상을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무려 33%까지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톤도 보세요. 현재 과열 종목으로서 단일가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 종목도 제가 영상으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죠. 일주일 전입니다. 자, 지난주 수요일이었고요. 이날 이후로 얼마나 더 올랐어요? 무려 22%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분석해드리면서 강조하는 종목들은 당장 다음날 급등하지 않더라도 최소 2, 3일, 최대 일주일 내로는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겠죠. 이번 주도 수익 확실하게 뽑아가겠다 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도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은 센스있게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엄청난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100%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건데요. 매일 아침마다 최소 1개에서 최대 3개까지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들을 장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NHN KCP라는 종목과 그리고 로킷 헬스케어까지 두 종목을 one pick 종목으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의 one pick 종목 과연 얼마나 급등했을까요? 먼저 NHN KCP입니다. NHN KCP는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 통과 소식에 우리나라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기대감까지 더해지고 있어 첫 번째 one pick 종목으로 추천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무려 17% 가까이 급등이 나왔죠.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로킷 헬스케어입니다. 오늘 따끈따끈한 특징주 뉴스가 냈었습니다. 미국 특허청에 연골재생 특허를 등록 완료했다라는 소식이 있었고요. 최근 주가가 바닥까지 내려왔던 터라 하방 매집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었기 때문에 오늘 상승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판단을 했고, 자, 예상대로 19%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두 종목 모두 수익에 성공을 시켰는데요. 여러분들, 과연 여기서 10%의 수익도 못 먹을까요? 제가 이렇게 one pick 종목들을 장시작 전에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급등이 나왔을 때 최소 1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최소 하루 한 종목씩의 수익은 매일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100% 모두 수익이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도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전적을 보면 100% 매일 수익이 발생하고 있고 그만큼 확실한 종목들만 공유해 드린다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수익만 챙겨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왜 one pick 종목으로 공유를 해드렸는지 종목의 재료의 지속성이나 매집 여부를 반드시 체크해봐야 한다라는 거죠. 단발성 재료가 아니라 꾸준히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재료가 있고 기술적으로도 타점이 잡혔다면 오늘의 one pick 종목 NHN, KCP, 로킷 헬스케어처럼 수익은 확실하다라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이 100% 무료 급등주 one pick 채널에 들어오시는 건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선택입니다. 선택은 자유입니다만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로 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정말 여러분들이 수익이 간절하고 또 성공 투자를 위해서 돈을 벌고 싶다면 무조건 들어오셔야 한다는 거예요. 일단 들어오셔서 하루 이틀이라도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지켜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확실하다 느껴진다면 그때 가서 100만 원이던 300만 원이던 소액부터라도 조금씩 매매를 시작하셔도 매일 이렇게 one pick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수익을 챙겨가시는 데에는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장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늘에서 돈벼락이 내려도 그냥 무시하고 지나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600명에 가까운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 100% 무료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돈벼락까지는 아니어도 돈다발 정도는 챙겨가셔야죠. 자, 그럼 채널 입장은 어떻게 하냐? 딱 5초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이벤트 신청만 해주시면 누구나 무료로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하는 컨텐츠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와 함께 수익으로 계좌를 가득 채워가자는 의미를 담아 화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중동 리스크가 벌써 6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이란과 협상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했었는데 단 하루 만에 또 다른 분위기죠. 트럼프가 최고 지도자의 은신처를 알고 있으니 이란은 무조건 항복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더더욱 중동 리스크에 대한 우려가 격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바로 인플레를 자극할 것이다 라는 우려예요. 우려. 그 원인으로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호르무즈 해협에 대한 봉쇄죠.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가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석유에 대한 이 유가가 상승을 할 것이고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쨌든 지금 이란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세계 해운 회사들은 어때요? 그 경로를 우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회하는 만큼 뭐겠습니까? 운임료가 올라갈 거고요. 이에 따른 수출에 대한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겠죠. 사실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될 가능성은 좀 낮다라는 그런 여론도 있었습니다만 사실 안전한 건 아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호르무즈 해협 인근에서 GPS 교란으로 의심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 때문에 유조선이 충돌하는 그런 사고에 대한 우려까지 제기되고 있는데 실제로 이 GPS 교란 작전이냐라고 했을 때 뭐 정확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뭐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GPS 교란이 맞다라고 이야기를 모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될 가능성이 여전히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이란 분위기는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물론 아직까지 봉쇄를 한 것은 아닙니다. 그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란 방송에서 보도가 됐었는데 이것은 아직까지 봉쇄를 하지 않은 것을 예상하면 뭐 선전용이라던가 혹은 위험용으로 이렇게 방송이 나온 게 아닐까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 결론은 결국엔 뭐예요? 봉쇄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라는 거예요.
이 때문에 이미 세계 해운사들은 호르무즈 해협을 우회하는 그런 움직임을 벌써부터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투자 관점에서 보면 우리나라 증시에서 해운주에 대한 수혜가 아직도 남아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승 모멘텀, 흥아해운의 상승 모멘텀이 아직도 남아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음봉으로 마감했어도 충분히 하방 매수세 유입과 함께 장대 양봉을 또 쏘아올릴 수 있다라는 얘기죠. 원래 전쟁 관련 수혜주들은 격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 K증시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더더욱 이 중동 리스크에 대한 변수는 여전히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응하는 것은 격일로 퐁당퐁당으로 반응이 나온다라는 거죠. 흥아해운도 마찬가지예요. 자, 첫날 상한가 가고 나서 자, 위에서 매도세 물량 나오면서 음봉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하방 매수세 유입과 함께 또 한번 장대 양봉으로 고점을 넘겨섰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음봉이 나왔고요. 여기까지 제가 예상한 그대로 주가 흐름 나오고 있잖아요. 자, 이제 여기서 또 하방 매수세와 함께 고점 뚫고 장대 양봉 쏘아 올릴 겁니다. 흥아해운으로 크게 수익을 먹겠다 하는 분들은 내일 시초부터 반드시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시초 이때처럼 갭하락으로 주가가 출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갭하락은 이 시점에서 여기서 하방 매수세가 유입된다라고 하면 시초부터 강하게 빨간 불기둥을 쏘아 올릴 수 있으니 이 부분을 체크해가면서 공략을 한다라고 하면 흥아해운 최소 20% 이상은 먹고 갈 수가 있습니다. 최대 어디까지요? 상한가까지 기대할 수가 있다. 그만큼 흥아해운 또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100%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화면에 띄워드린 이 텔레그램 채널은 100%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인데 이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최소 1개에서 최대 3개까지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죠. 오늘도 이렇게 두 종목을 추천해드렸고 NHN KCP 17% 급등, 그리고 로킷헬스케어 19% 급등 두 종목 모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10% 수익 먹는 거 절대 어렵지 않죠. 최근 승률만 놓고 보면 승률 100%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600명에 가까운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정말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신다면 당연히 입장을 하셔야겠죠. 최소한 돈벼락까지는 아니어도 돈다발 정도는 챙겨 가셔야죠. 그럼 100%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 어떻게 입장을 할 수 있냐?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링크가 하나 확인되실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바로 링크를 통해서 100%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에 미리미리 입장해 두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모두 무료로 제공되는 이벤트성 컨텐츠고요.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만 확실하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전혀 어렵지 않죠?
자, 100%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에 최대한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하셔서 소소하게라도 매일 수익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와 함께 수익으로 계좌를 가득 채워가자는 의미를 담아 화이팅이라고 이렇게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